오늘은 맛있는 자연산 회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강원도 속초 설악항 활어회센터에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보통 속초하면 동명항이나 대포항 쪽에서 회를 드시거나 포장을 많이들 하는 편인데요. 대포항 바로 밑에 위치해 있는 설악항은 나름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연산 회를 맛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설악항 회센터에 많은 가게들이 있고 이곳에서 회를 먹거나 포장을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 넓게 있어서 주차 걱정 없고요. 영업시간은 대략적으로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 정도까지입니다. 회센터 입구로 들어서면 어디로 가야 하나 싶은데요. 전 지난번 일산 산악회를 통해서 갔었던 17호 해성호로 갔습니다. 설악항 회센터에 있는 식당들은 다들 배로 직접 잡은 물고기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해성호도 배 이름이고요. 다양한 횟감들이 수족관에 있습니다. 이날 사이즈 큰 돌돔은 25만원 정도 했고요. 산 오징어는 한 마리에 10,000원이었습니다. 광어부터 놀래미, 고등어, 지치, 우럭, 도미 등 정말 다양하게 많은 횟감들이 있습니다. 전 그냥 모듬회 10만원짜리로 포장 주문을 하였습니다. 식당 안쪽으로 테이블이 있지만 바다가 보이는 이곳에서 회를 드시면 분위기 더 좋습니다. 지난번에는 여기 앉아서 회를 먹었습니다. 사장님께서 지난번 왔었던 저를 알아보시고 모듬회를 다양하게 구성해 주셨습니다. 주문 즉시 수족관에서 횟감을 꺼내서 바로 손질을 해 주십니다. 횟감 종류를 다 물어보지는 못했지만 이날 광어, 놀래미, 지치, 고등어, 볼락, 우럭, 부시리의 구성이었습니다. 회 포장해서 펜션이 있는 양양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나름 회 포장한 게 묵직했는데요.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해성호에서 떠온 자연산 회 포장 10만원 어치입니다. 회만 준 게 아니라 쌈장부터 상추까지 다 챙겨줘서 좋았습니다. 오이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징어, 쌈장, 고추, 락교, 마늘까지 다 있습니다. 상추도 넉넉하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귀여운 가자미도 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멍게도 주셔서 맛보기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자연산 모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 양은 꽤 되는 편으로 4명이서 먹기에 충분했습니다. 도다리와 지치회로 보이는데요. 회가 비리지 않고 정말 맛이 좋았습니다.
이건 부시리랑 볼락 우럭인 것 같은데요. 부시리가 상당히 기름지게 맛있었습니다. 고등어회랑 광어회인데요. 속초에서 고등어를 회로 먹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회 포장해서 먹는데 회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술안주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활어회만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는 것도 좋았고 각기 다른 회 맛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 일산에서는 보통 숙성회를 즐겨 먹는 편인데요. 이렇게 바닷가에서 먹는 활어회는 정말 맛있습니다. 속초에서 자연산 회를 먹고 싶다고 하면 가볼 만한 곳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